그리고 문질러줍니다. 자연스럽게. 전혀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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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바비의 메이크업 장난감 놀이 세트예요. 오늘 제니가 예쁘게 바비처럼 메이크업 한번 해볼 건데요. 빨리 상자를 열어서 화장놀이 시작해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바비의 메이크업 살롱에 오신 걸 환영해요. 바비처럼 보이려고 가발도 썼는데요. 제니는 가발이 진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화장 한번 해볼까요? 메이크업 박스를 열어서, 와, 여기 보니까 예쁜 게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럼 뭐부터 한번 발라볼까요? 반지부터 제니가 예쁜 반지를 손에다가 먼저 한번 끼워볼게요. 와, 예쁘다. 음, 바비 같지 않나요? 절대 바비 같지 않아요. 보라색 반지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음, 어떤가요? <laughs> 그 다음 화장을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섀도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니까 핫핑크, 연한 핑크, 노란색, 보라색, 그리고 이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핑크색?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일단 제니가 눈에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러려면 이게 필요하겠죠? 이걸로 일단 연한 핑크를 이렇게 발라줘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묻어나네요. 과연 얼굴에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제니가 발라볼게요. 어? 예쁜데요? 어? 화장품 같은데요? 근데 제니가 섀도우로 안 발라봐서. 나머지 반쪽도 발라볼게요. 여기에 예쁜 핑크색을 제니의 반대쪽 눈에도 발라야겠죠? 어, 여기는 더 많이 바른 것 같아요. 어떡하지? 자, 이렇게 두 쪽 다 발랐는데 어, 여기에 제니가 또 이 핑크색을 바를까요? 보라색을 발라볼까요? 음, 제니는 보라색으로 발라볼게요. 보라색으로 안에 조금 더 진하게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 색깔이 별로 안 나오는데요? 어, 조금 나와요. 완전 조금. 조금만 더 발라볼게요. 이거 지난 시간에 제니가 만드는 그 립스틱 있잖아요. 립밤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어때요? 그리고 볼터치를 해야겠죠? 볼터치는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진짜 이상해지겠는데요? 그러면 이게 또 필요해요. 이거를 한번 꺼내볼게요. 이걸로 노란색을 이렇게, 그리고 핫핑크도 좀 섞을까요? 일단 이렇게 해서 볼을 한번 발라줄게요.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아, 어떡하지? 완전 이상해질 것 같은데? 일단 조금 발라볼게요. <laughs> 이걸로 이렇게 좀 문질러 줄게요. 오, 진짜 이상해졌어. <laughs> 바비처럼 안 되고 있어. <laughs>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문질러 줄게요. 자, 여기에다가 노란색을 덧칠을 해볼게요. 핑크색이 너무 심하니까 제니가 노란색을 이렇게 해서 노란색을 여기다가 이렇게 덧칠을 해볼게요. 그리고 문질러 줍니다. 자연스럽게. 전혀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또 노란색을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쭌쭌쭌쭌. 거울은 안 봐도 망한 것 같아요. 이거는 섀도우랑 볼터치는 여기서 이만. 자, 그 다음은 입술을 발라야 되잖아요. 입술 색깔이 이렇게 파란색, 노란색, 핑크색이 있는데 이게 조금 예뻐 보여요. 지니가 이거부터 바르려고 했는데요. 이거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셋 다 발라야 되기 때문에 이거부터 발라볼게요. 짠! 열으니까 이렇게 예쁜 노란색 같아요. 어? 근데 아까 전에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일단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아, 이거는 색깔이 안 나와요. 제니가 이렇게 해서 노란색이 안 나와요. 많이 안 나와요. 표시 안 나죠? 자, 그래서 파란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이 파란색 캔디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파란색은 색깔이 나올까요? 어? 조금 나왔어요. 색깔이 나와요. 아픈 사람 같아요. <laughs> 조금 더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파란색을 발랐는데요. 표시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어때요? 음, 이것도 넣어놓고 마지막으로 예쁜 핑크색을 발라볼래요. 보니까 립글로즈래요. 근데 너무 맛있게 생긴 사탕 립글로즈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열어서 제니가 한번 발라볼게요. 핑크색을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어? 손에 핑크색이 묻었어요. 재신재신 조금 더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제니 모습이 제대로 안 보여서 얼마나 이상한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입술까지 한번 발라봤어요. 마지막은 매니큐어예요. 매니큐어는 이렇게 맛있게 생긴 아이스크림 모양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무슨 색일까요? 제니 손이 근데 너무 못생겨서 그냥 이거는 색깔이 조금 없는 것 같은데요. 어, 그냥 살색 같은데요. 열심히 쇽쇽 쇽 쇽 쇽쇽 다 발랐어요. 근데 표시가 별로 안 나요. 이렇게 봐도 별로 표시가 안 나요. 이거 없는 손톱이거든요. 매니큐어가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별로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어, 바비 메이크업 샵에는 이렇게 색깔 있는 거를 엄청 좋아하나 봐요. 제니랑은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다른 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해서 바비 메이크업 샵 장사 끝! 그럼 제니는 다른 샵에 가서 메이크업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가방은 예쁘니까 그냥 가지고 가겠어요. 어때요? 오늘 제니와 함께 바비의 메이크업 장난감 놀이 세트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어린이용 장난감이라서 이게 다 코코넛 오일 같아요. 제니가 이렇게 색조를 안 해봤는데 지금 아직까지 확인이 안 돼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친구들은 재밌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